한반도 그 안보 이슈도 있지만은 지금 뭐 이스라엘, 그러니까 중동 쪽도 계속 뭔가 그 전쟁이 날 것 같은 그런 마치 분위기, 그런 양상이 지금 자꾸 일어나고 있는데
네. 예. 예. 네. 예, 예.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이번에 뭐 코스피 떨어지고 한 것과 연결이 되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 음. 네. 음, 이걸 보셔야 되는데요.
어, 예, 예, 예.
아, 이스라엘은 성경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이란 사람이 하나님의 얘기를 듣고 그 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이주를 해오죠.
음. 네. 음. 예, 예, 예.
예? 그리고 자기 본처로부터 애가 없으니까 그 종을, 여종을 통해서 본처가 그 하갈을 갖다가 너 가갖고 주인어른을 좀 모셔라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서 잉태해서 난 아들이 이스마엘이에요.
음. 네. 음. 하갈. 음. 네. 네, 네.
예? 근데 이게 뭐든지 천년이 애를 낳으면은, 어?
<laughs> 아, 배다른 형제.
본, 본, 본처가 꼭 임신을 합니다.
배다른 형제. 아,
그러니까 아브라함 나이 백 세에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사라도, 예, 전혀 자기는 그런 애가 생길 거란 못했겠지.
아, 마침 또 배다른 형제네요. 예, 예, 예.
이미 그 정도 나이가 됐으니까 완경됐을 거고, 나는 절대 이제 애를 가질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임신을 하고 이삭을 낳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애기가, 예. 음, 음,
보통 그 이삭을 구라파에서 아이작이라고 발음도 하죠.
음,
자, 그래요. 그러니까 근본부터 그렇게 해서 배다른 형제가 나와서 갈라지고 원수가 돼가는 겁니다.
음. 네, 네.
자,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 보면은 뭐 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인가요?
음, 음, 음,
이스라엘이 건국될 때 영국이 그때 힘을 써서 영국의 도움을 받고 유엔에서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우리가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우리 대한민국이 정식으로 대한민국 국호가 된 민주공화국으로 성립되듯이 이스라엘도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땅에 완벽하진 않지만 디아스포라로 어디 유럽으로 러시아로 막 퍼져 있던 유태인들이 모였죠.
음, 음, 음. 네. 음, 음. 이주해 있고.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경상북도만한 사이즈의 땅을 갖게 된 거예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현대사를 지나오다가 일 차, 이 차, 삼 차 그 저기 아랍권과 전쟁을 겪으면서 가자 지구도 생겼고 또 웨스트뱅크라고는 서안 지구도 생기고 이러면서, 어?
음, 음, 네. 음,
아, 순수하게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토 내에 가자라고 하는 팔레스타인 사람들 산 지역도 있고 또 여기 또 서안이라는 웨스트뱅크 지역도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자, 그러다 보니까 근본적인 이 사람들은요, 죽고 죽이는 게 지금 수백 년, 수천 년째 지금 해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 이스라엘의 모사드나 신베트가 하마스가 갑자기 가자를 뚫고 나와갖고 이렇게 이스라엘의 양민을 죽이고 납치해가고 심지어는 어린아이를 이 목을 베어버리잖아.
음, 음, 네, 네.
갓난장이를 칼로 목을 베서 죽인다고. 에? 그러니까 그걸 보는 이스라엘 국민들은 눈이 돈다고요.
음, 음,
피해 보복은 이미 시작이 돼버린 거예요. 지난 몇 달 전에.
네.
물론 그거를 사전에 감지 못한 신베트나 모사드 혹은 군정보부 아만에게 야 너네들 자식들아 왜 애들 쳐들어올 걸 갖다 몰랐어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나 이 피해 보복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요즘에 하는 걸 보니까 신임 이란 대통령 취임식이 끝나자마자 거기에 축하사절로 왔던 하마스 지도자 하메네스인가요?
음, 음,
그 사람이 머물고 있는 그 건물, 방, 그거를 지정해갖고 그 안에다가 폭탄을 설치해서 그 하마스의 지도자를 갖다가 가루로 만들어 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러고 났더니 며칠 있다가 그 여기 그 레바논 여기에 있는 그 과격 테러 단체 헤즈볼라라고 있잖아요.
음,
헤즈볼라 대장 또한 또 그런 식으로 해서 저 세상으로 떠났어요.
네.
어?
계속 그런 일들이 생겼죠.
예. 그러니까 이, 이걸 보면은 이스라엘 모사드가 절대로 했다 소리 안 하죠.
예. 음.
그, 예?
가만히 있잖아요. 예.
그 하마스 대장 죽인 거에 대해서는 시인도 부정도 안 하고요.
음, 음,
이번에 그 헤즈볼라 죽인 건 자기들 죽였다고 얘기했던가요?
음, 네.
어찌됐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보복 공격하는 거 보잖아요.
음,
그러면 저는 그 저도 그 공작 업무를 했던 그 비밀 공작기관 출신으로서 어, 동업자들이지만 제가 참 머리 숙여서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모사드 요원들입니다.
네. 아, 예.
아, 실제로 제가 아, 만나봤던 이스라엘 모사드는요, 아, 진짜 이렇게 한두 시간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음?
네, 네.
아, 얘는 정말 프로다.
음, 네.
프로페셔널이다. 어? 어, 그렇게 단련을 받은 저 자신도 걔랑 같이 얘기하면서 어, 난 아직도 아마추어 티를 좀 못 벗은 게 있네.
음. 아, 그 정도로.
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쟤들은 굉장히 철두철미하거든요.
예. 음,
자, 그런데 지금 분명히 이란에서 자기 수도 서울 테헤란에서 외국 손님이 지금 제거를 당했기 때문에 이란이 하마스를 지원한 거면 뭐 불에 뻔한 것이고 분명히 이스라엘은 반격을 할 텐데 이스라엘 얘들 요즘 하는 거 보니까 먼, 먼저 때려 부실까 이러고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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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란이 그렇게까지 개입을 안 하고 싶어 하는 걸로 저는 인식이 됐는데, 표면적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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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렇게 계속 사실 하면은, 개, 예,
음, 근데 이스라엘은 저, 정말이지 어떻게 보면 광견병 걸린 개보다 무서운 애들이거든.
예, 예. 음, 예,
예? 예를 들어서 칠십사 년도 뮌헨 올림픽에서 이스라엘 선수단이 테러당해서 죽었잖아요.
음, 음,
끝까지 쫓아다 다 죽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나온 영화 뮌헨이라는 영화 아니에요.
음,
마찬가지로 과거 아이만이라고 이 차 대전 때 그때 유태인들을 갖다가 그 가스실로 몰고 육백만 원 죽였던 그 주범 아이만도 결국에 이름을 바꾸고 얼굴 이렇게 변조해서 아르헨티나에 숨어 살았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네, 네, 네. 음, 음,
이스라엘 모사드에서 체포돼서 끌려오잖아요.
음.
그러고 법정에서 사형을 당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안 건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고 쟤들하고는 원수를 안 지는 게 좋은데, 에?
끝까지. 네. <laughs> 네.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이스라엘 사람은요, 전 지구상에 혹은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이 제가 볼 때 한 삼천만도 안 될 거예요.
음,
내 정확한 숫자를 잘 모르겠는데 기껏해 아마 많아야 한 몇백만 내지는 천 몇백만 될 겁니다.
음, 네. 음, 네.
자, 그런데 아랍 사람은요, 한 사억, 오억 살 거예요.
음,
그런데 지구상에서 지금까지 역대 노벨상을 쭉 받은 수상자들을 보면요, 유태인이 제일 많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얘기한 거 보니까 인구 칠만 명당 한 명인가 그래.
아, 어.
노벨상 받은 게. 예? 아랍인들은 뭐 한 몇 명 있는데 걔네는 몇 천만 명에 한 명 정도인 거야.
음, 음,
어? 그리고 우리 옆 나라 일본도 이십구 명인가 삼십 명인가 돼요.
음. 그렇죠.
근데, 근데, 근데 우리나라는 없어.
일본도 꽤, 예.
그럼 누군 그래? 야, 선상님 평화상 받은 건 노벨상 아니냐?
순상님 있어요. 그렇죠. 예, 그것도 노벨상이잖아요.
그런데 야, 그거 우리 국정원에서 어? 공작해가지고 받은 건데 어? 그걸 무슨 노벨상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겠어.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한 건도 없어.
네,
그러면 봐봐. 뭐 피임약을 만들어, 뭐 소아마비 약을 만들어, 뭐 말라리아 제거하는 약을 만들어, 어?
네.
온갖 걸로 약을 만들어 갖고 특허하면 떼돈을 벌 텐데 안 해. 특허도 안 하고 전 세계에다 다 풀어버려.
음, 음,
유태인들이 해. 어? 그 다음에 무슨 기계를 만들고 문명의 이기를 만들고 얘네들이 만들어.
음,
그러면 무슨, 그러니까 그거는 근본적으로 집에서부터 교육이, 야, 옆집에 박사장네 아들 이번에 의대 간대. 우리 순이도 의대 가야 되겠다.
음, 네,
이게 아니라 저 집 애가 의대를 가야 돼. 너는 너 나름대로 너는 유일한 너야. 넌 특이한 아이야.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스티븐 스필버그 같은 감독이 불세출의 영웅처럼 감독이 돼서 과거 우리 어렸을 때 뭐 이티 영화부터 해갖고 생각지 못한 그런 영화를 창작을 해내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런데 아랍 애들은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아랍애들.
아랍은 그냥 먹고 마시고 놀고 죽이고 그 다음에 어 맨날 해서 애나 만들고 이런 거야.
네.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애들은 그 아랍에서 이집트에서 탈출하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을 하잖아요.
광야 생활을 했죠. 예.
그때 그 유월절을 생각하고, 유월절에는 게 Passover 아니에요.
음.
문설주나 여기에 지금 피를 발라놓은 데는 그 하나님의 그 사신이 넘어가고, 어?
음, 음, 음. 넘어가는 거. 넘어가는 거. 예, 예.
그래서 유월이 된 거 아니야.
네, 네.
너 넘어갈 월자 아니야, 그게.
네, 네.
그러니까 그 Passover를 기념하면서 무교병, 즉, 어, 뭐야, 발효되는 그거가 포함되지 않은, 그래서 나온 빵이 뭐야?
음. 어, 맞아요. 예.
베이글 아니야.
음.
베이글에는요, 그 발효 효모가 안 들어가요.
아, 베이글이 그렇게 만들어지나요? 아, 그래요?
예.
어.
그, 그게 그 유태인 빵이라고요. 베이글도.
아, 아, 그, 아, 그렇게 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이 유태인들은 보면 내가 유태인 찬양하는 게 아니라 살아온 궤적을 살펴봤을 때 유태인들은 자기 스스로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리고 뭔가를 독창적으로 개발해서 나만 먹는 게 아니라 남들도 먹여주는 거야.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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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선행을 많이 하는 거야.
음. 유태인들이 뭐, 악행도 <laughs> 하지만, 선행도 못지않게 해왔다.
예. 예, 예. 물론 유태 자본을 통해서 돈 갖고 장난 많이 치는 건 맞죠.
예. 네네네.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들이 과학기술적이거나 의료산업 쪽에서는 좋은 약품도 개발하고 선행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저쪽 애들은 전혀 그런 게 없어.
아. 근데 결국에는 진짜 저희가 사실 미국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나쁜 짓 한다고 나쁜 놈들이라고 그러는데 나쁜 짓을 하고 해도 결국엔 잘 되는 데는 걔네만큼 그래도 착한 행동을 하는 애들도 없기 때문에 <laughs> 결론은 잘 나갈 수밖에 없다.
없어요. 예. 음. 예. 그렇죠. 예. 어디나, 어디나 나쁜 놈은 다 있습니다.
예, 예, 예.
어디나 거짓말하면 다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돈을 갖고 영업도 잘하지만 또 그 돈을 갖고 투자도 잘해서 아, 좋은 쪽의 제품도 원료도 또 약품도 만들어서 인류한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죠.
그렇게 귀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아, 그러나 그, 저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음,
자, 그러니까 그 양대 민족의 아이작과 이스마엘의 그 배다른 형제의 원수로부터 시작한 이 오래된 구원의 이 감정이 오늘날까지 있는 것인데 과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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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결이 안 되는 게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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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제가 볼 때는 해결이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요. 혼자서 고립돼서 싸우면서 과거 이 차 전쟁에 삼 차 전쟁에서 그 골란고원을 시리아도 뺐지 않았습니까?
음, 음,
지금 골란고원과 골란고원 앞에 있는 그 지중해 바다에서요.
음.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보다 더 큰 유전이 있다 그럽니다. 기름, 가스, 그야말로 성경책에서 약속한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에요.
아, 네, 네, 네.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굳이 그걸 열심히 파서 수출도 안 해.
예, 예. 음,
왜?
음,
평생 쓰면 될 거 아니야, 지들만.
아,
응? 왜? 우리가 안 파도 사우디도 파고 이란도 파고 쿠웨이트도 파고 어?
네. 음,
암만 이런 애들도 파고 바레인도 파는데 굳이 나까지 나서서 파서 할 일이 없단 말이야.
음, 음,
지금 <clears throat> 러시아에서 독일로는 노드스트림 투, 원이 깨졌죠.
음,
가스가 안 와서 지금 독일의 전기료가 지금 열 배, 스무 배 올랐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소위 말해서 그 엘엔지 선 있잖아요.
음,
이런 거 등등 해가지고 보낼 수 있어요. 유럽으로.
음,
그런데 굳이 애를 안 써요. 필요 와서 가져가.
음.
예. 그런데 아마도 틀림없는 다른 생각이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 네, 네, 예, 예.
아, 그렇게까지 안 하는 다른 이유가 있다.
그래서 그런 쪽을 갖다 우리가 오래도록 같이 협조해서 쓴다든가 아, 하려면 시나이 반도가 있고 시나이 반도와 이집트 사이에 수에즈 운하가 있잖아요.
예. 아, 이스라엘이랑요? 예, 예. 음, 음,
현재 시나이 반도 반대쪽에 여기 지금 홍해바다 말고 여기도 지금 그 인도양의 한 부분이 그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 사이 쭉 가늘게 들어온 그 바다가 있어요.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거기를 만약에 뚫어서 이스라엘 내륙을 해서 저 텔아비브 옆, 옆에 거기 아마 하르판가 그럴 텐데 그쪽으로 만약에 뚫어버리면 산악지형이라서 공사가 굉장히 난공사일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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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거기다가 만약에 운하를 수에즈처럼 뚫는다.
음,
그러면 암석을 파서 배가 다니도록 충분히 폭을 넓혀서 파잖아요.
음,
그럼 준설할 일도 없겠죠, 앞으로.
음,
왜? 돌을 깎아낸 운하니까.
네.
만약에 그런 것도 한번 미래를 생각해보고 한다라면은 이스라엘하고 보다 더 재미난 우호 관계를 우리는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자, 이러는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우리나라에 제안할 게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어떤 걸까요?
대통령과 국가정보원장은요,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clears throat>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음,
응? 쟤네들은요, 고등학교 때부터 뽑혀요.
음. 요원을.
네.
아, 살인병기를 고등학교 때부터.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부터 모사드를 뽑는 게 아니라 탈피오렛이라는 제도를 통해서요, 지도력이 있고 지력이 뛰어나고 학업 성적이 좋고 공부만 잘하는 우리나라 서울대학교 같은 애들은 안 돼.
네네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 다방면에서 평가를 해서, 네.
그렇지. 인성이 있고 지도력이 있는 이런 애들을 선정을 해. 얘네들은 고등학교 졸업하면 군대부터 가.
음,
군대부터 가서 그 열여덟, 열아홉 진짜 체력 최고로 좋을 때 거기 가서 전부 다 우리나라 유디티 실, 특수, 특수전, 특, 우리 특전사령부 이런 훈련을 통해 갖고 하늘에서 바다에서 땅 위에서 얘네 한 군데 더 있어 사막에서까지 훈련을 남녀 불문하고 다 받아.
네, 네. 음. 그런 훈련을, 네. 아, 아, 예.
그래서 그, 그 훈련을 받아서 기본적인 체력과 그 다음에 이 저기 군인으로서의 요원, 요원과 그 다음에 이, 이 갖고 있는 지능과 학식을 갖고 히브리 대학 같이, 우리로 말하면 카이스트나 서울대학 수준이 히브리 대학이에요.
네, 네. 사막이, 예, 예. 음, 음, 음,
그런 데를 보내서 국가의 최고의 엘리트 요원으로 만들어요.
음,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이 창업을 해. 이십 대 사장님 그래서 나와요.
음.
응?
아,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또 뛰어난 저마다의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그런 사람들 가운데 정말 베스트 퀄리티가 모사드로 가는 거예요.
음,
그 가운데에서 최고가 살인전담을 하면 키돈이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군대도 안 갔던 사람이 이사대 이스라엘 모사드 운운하잖아.
네, 네.
그럼 이스라엘 모사드가 이 빌어먹을 새끼들 이러면서 욕해 우리한테.
음.
어? 하다못해 야, 너 임마 공수훈련이나 한번 해봤냐? 어? 사막에 들어가서 그거 보트 미고서
사막이 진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죽어요 죽어. 거기 가면 진짜.
예.
어?
사막이 진짜,
낮으로는 막 오십 도 육십 도 넘어가는데 거기서 먹이 안 주고, 어?
예. 음.
막 열흘씩 보름씩 생존을 시킨다니까. 뭐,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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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지만, 어,
그, 근데 가능해요? 아니, 그거 근데 그렇게 하면은 훈련 받다가 죽는 사람도 나오지 않나요?
극한의 상황을 이겨내는 거죠. 물론 이제 교관들이 보다 죽어갈 것 같으면 뭐 물도 주고 하겠지만, 자, 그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아, 죽어갈 것 같으면 좀 주- 하고, 아, 야, 그럼 힘들죠, 엄청.
어? 사막에서 텐트 하나 없이 며칠 몇 날을 갖다가 먹이 없이 견디는 거야.
예. 사막 자체가 힘든데. 예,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유디티 실 해군 특수전 여단도 지옥주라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일주일 동안 애들 잠 안 재워. 안 주워 먹을 거.
아,
그리고 교관들이 옆에서 고기 구워 먹어.
일부러요?
미치지. 거기서 못 참고 뛰쳐나와서 종치면 끝나는 거야.
아, 아, 그 뛰어나가는 애는, 예,
유디티가 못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 가슴에, 응? 이 가슴에 유디티 해군 특수전 여단 이 붙이고 있는 아저씨들은 병이고 장교고 간에 우리가 무조건 격려 붙이고 존경해야 되는 사람들이야.
어, 네, 네. 야,
물론 우리 특, 특전사도 똑같지만은.
음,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 엘리트가 서울대 나온 새끼들이 엘리트 아니라고 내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네요, 예. 음,
야, 서울대 나온 병약하고 약골이고 이기적이고 치사하고 어?
음,
간교하기 배신자라는 그게 무슨 엘리트야?
네,
어? 젊어서부터 국가에 충성하고 튼튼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명령이 떨어진 북한도 가고 말이야.
음, 네, 네,
어? 이스라엘처럼 진짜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니 이 자식들은 대통령 족보를 따져봤잖아.
음,
김영삼, 김정일 쭉 해갖고 엠비, 뭐 윤석열까지.
음,
군대 안 갔다 온 인간들이 허다하잖아 우리나라는.
음, 그렇죠.
그러면서 무신 주한미군 없으면 이 나라 발전했겠어요 이렇게?
음,
그런데도 몰라요, 지금도. 지금도 몰라.
네.
예. 자, 그래서 저는 저 전쟁이요, 분명히 endless warfare로 진행이 되겠지만, 음?
네네. 음.
이번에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네. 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 날도 저승사자가 다녀갔고 재무부 테러금융정보국에서 다녀갔어요.
음. 네네네.
브라이언 넬슨이라고.
음.
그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딱 이 년 후에 깔맞춰서 디엔아이 에브릴 하인즈가 다녀갔어요.
요맘때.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이번에 다녀간 에이브릴 하인즈는 저런 걸 다 포함해서 야, 이번 때가 됐어.
음.
마지막이다. 이번엔 안 기다리고 집행해 간다.
음.
가자마자 나온 게 뭐야? 수미테리 기소하는 거 아니야.
네.
응? 그러면서 그게 발언이 국정원 내 간첩 세력들이 고자질한 걸로 미국은 이미 접수를 했고 동향을 파악을 해서 너희들 그냥 안 두겠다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정원과 미국 씨아이에이가 불협화음이 나고 이게 협조하고 화합이 안 되잖아요.
음. 네네.
외교부도 파산나고 대통령실과 거기 국가안보실 이것도 파산나요.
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망가졌는데 우리 대통령께서는 어 나는 국정원 보고 안 받아요.
음. 네네. 음.
국내 업무 하지 마세요. 예전 정부에서 정해진 거니까. 뭔 수로 나라를.
그거, 보- 그거 방침부터 그러면 빨리 다시 세워야겠네요.
그러니까 과거에, 과거에는 국정원, 그때는 안기부라 그랬지.
예. 예. 네. 음.
국정원, 검찰, 군, 경찰, 그다음에 도지사, 군수 뭐 이런 사람들 모여서 함께 회의를 해.
음. 음, 음. 네.
예를 들면 작년에 잼버리처럼 폭망하는 경기도 사전에 국정원 조정관이 가서 다들 모이시오.
음. 음. 네.
그리고 그 지청장들 있잖아.
음.
검찰도, 경찰도 있고 군도 있고. 그럼 다 모아갖고 자, 지금 우리 잼버리라는 세계적 행사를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상황이 우리 자 점검해 보죠.
음.
자, 지금 장비 현황 어떻게 돼 있습니까? 시설 현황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음.
그다음에 화장실, 욕실 이런 건 어떻게 되죠? 요소 요소마다 다 국정원 조정원이 나가서 확인한다고.
음.
그래서 안 돼 있으면 군수님 이거 빨리 며칠까지 완수하십시오.
음.
자, 경찰, 우리 저 경찰청장님은 이거 며칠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완비하세요.
음.
해가지고 디 마이너스 몇에 보통 디 마이너스 삼십에 국정행사 같으면 삼십이라 갖다고 항목 하나 하나씩 다 확인을 해.
네.
그러면 거기서 국정원 이 요원한테 찍히잖아. 걔는 골로 가는 거야.
음.
어? 검찰이고 군인이고 경찰이고 간에 아니 분명히 선의를 가지고 국가 행사, 국제 행사를 하자고 힘을 모으자 했는데 안 해.
네.
사보타지하고 돈 떼먹어. 그건 다 들어가는 거야, 그 정보에. 그러니까 국정원 안에서 동향, 인물 동향 해갖고 아무개 경찰서 특이 동향, 뇌물을 좋아함, 특히 여자와 저녁 회식 받기를 좋아함, 어?
네네네. 아, 그런 식으로. 근데 그런 것도 다 정리를 해 놓나요? 국정원에서?
왜냐면 그게 다 걔네들이 그렇게 더럽게 살기 때문에 그 조직 내부에서 나와.
예, 예, 예. 아, 내부에서?
국정원 조정관이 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가지고 그냥 물어보지 뭐.
네네네.
뭔 일 있어요?
아, 얘가 이렇답니다.
그러면 아, 예, 조정관이 잠깐만 이리 와서 다 얘기해줘.
이렇게.
우리 서장님이요.
아,
밥 먹으러 가서 우리 보고 밥값 내래요. 어?
네.
이어져서 기분 좋은 날 또 여잣집에 가잖아요. 여자들 또 그 저 몸값도 우리 보고 내라 그래요. 어, 떡값도 우리 보고 내라 그래요.
음, 아, 그런 거, 그런 것까지 <laughs> 내부에서.
그럼 다 들어온다니까. 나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
음,
가서 인간적으로 친해지면은 이제 그다음부터 뭐가, 뭐가 되는지 알아?
음,
형 그래. <laughs> 애들이. 어? 형 그러면서 있잖아요.
예.
우리 아내 아, 저 새끼 때문에 내가 못 살겠어요. 얘기가 다 나와.
음,
그러니까 우리 다 들어주지. 베풀어주고.
음,
왜? 공작금은 그럴 때 쓰고 조정할 때 쓰는 거야.
음, 네, 네.
지금 있는 애들처럼 쉽게 해가지고 집 사고 땅 사는 때 쓰는 돈이 아니고 공작금 활동비는 그렇게 써서 국가 안보를 지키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쓰는 거야.
음, 네, 그렇죠. 음, 네, 네.
대통령에서 쓰는 건 절대로 아니야.
음,
근데 지금 애들처럼 몇 천만 원짜리 술 사갖고 대통령한테 따라준다고 한다면 이건 큰일 날 일이지.
음, 네. 그럼 원장님 앞으로 시대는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까?
큰일 날 일이지. 맞아요. 그런, 그런 말이 요즘에 많이 나와요.
<laughs> 예.
어, 각자 도생을 하지 못하는 분, 당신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아, 정말 큰일이네.
아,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어.